아메리카노 3개, 라떼. 어? 얼음이 너무 없어요.
네, 알았어요.
얼음이 너무 없어요.
수능 딱 끝나고
길지 않아요?
10만 원 넘어가면은
아메리카노 3개, 라떼. 어? 얼음이 너무 없어요.
네, 알았어요.
얼음이 너무 없어요.
수능 딱 끝나고
길지 않아요?
10만 원 넘어가면은
안 먹어.
위로가.
왜?
그리고 전 한 번
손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이거 샷이 복숭아 아이스티에.
인증 한번 하실래요?
죄송해요.
2,000원밖에 안 되는데.
야, 이럴 수가 한 4배 되는 거야.
샌드위치 먹어도 되겠다.
주소가 바뀌었잖아요.
이상국밥
마이너스. 아니요, 다 마이너스.
회식 한 번 해봐야 이렇게
원래 피면 되는데.
안 올릴 거다 이러니까
아니에요, 마이너스. 놀렸다.
영업 내려가면은 하나 다시 온 거던데?
당신이 제일 많아요.
아, 그거 안 가려고.
차 예약은 되어 있는데.
그거 내가 예약을 해놨는데.
하나로 한 번만 특이사항 그 만 얘기하려고 다 알 필요는 없다고 시원한 대로 그냥
시작되는데요.
비교하는 정도면은 하면 되잖아. 그거는 지금 경수가 그러는데 지금 왜?
웬일?
왜 없었어요?
사실 나는 설계 일을 안 해. 거의 막 불려다니거나 뭐.
저기랑 다른 테이블 할게요. 일쓰고 막 회사에 들렸다가 근데 회사에 안 들렸다가 바로 현장.
정확하게 4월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바로 앞에 주윤이랑 박준영 있었어요.
날짜가 6자리로 6자리에서 8자리로 바꾸는 거랑 뭐 DS 이거 그냥
앞으로 박준영 초코파이, 주윤이는 초코파이, 초코파이.
야, 초코파이 먹고.
9343 되고
바로 박준영이라니까.
지금은 그래서 내가 안 시켰다고.
야 씨. 카가 떨어지지 않게 해줘요.
막내네 막내.
이게 무슨 일이야?
주윤 씨 있어. 짱으로 거기 회식하면은 당구 치러 갔어요. 끌려갔어요. 박준영 6분 남았어요. 6분이죠.
예.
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.
이게 네.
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아.
진짜 근데 이거 다 버려놓고 했다고 말했지. 차비 30% 나한테 진짜 거짓말 치고 한 150만 원.
좀만 더 해주세요. 이거 아직 안 뽑았어.
슈페너 갔을 때. 아. 그렇지, 그냥 그렇게 하는 게 가능. 원래 우리 처음에 했던 방.
주문하신 아인슈페너 3잔.
별로 안 헹궈 뭐야? 아니, 좀 뜨겁지 않아? Damn. Damn.
여기 있습니다.
주말에 빨리 해야지 약간. 지난달에 완전 엄청. 괜찮아, 이러고 있다가 우리 오래간만에 그거 할 것 같아. 지니까.
아이스티 하나랑 그 아이스티에
아, 네.
아, 에어포스 하나 하나는.
근데 민석이가
아.
네.